내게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발이 되고 내가 예언의 능력이 있어 이 모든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백성은 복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그런 나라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130여 년 전에 대양을 건너온 선교사들의 헌신적인 노력과 또 그 노력 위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서 세계 교회가 깜짝 놀랄 만한 엄청난 부흥의 열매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한국교회 부흥과 성장은 우리들의 힘으로 얻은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잘 지켜라 하면서 맡기신 것입니다. 이리저리 일보느라고 바쁜 사람인지 아니면 우리에게 지키라고 주신 그 일에 두 눈을 부릅뜨고 사명을 다하고 있는 사람인지를 한번 되돌아 생각을 해봐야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제가 2년 전에 국가조찬기도회 회장이 됐습니다. 되고 나서 보니까 참으로 참담했던 것은 주역이 됐던 대통령이 하야를 하게 되고 어떻게 할까? 이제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다. 저는 2년 동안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도 빼놓지 않고 하나님께 약속한 것은 2시간을 했지만 저는 2시간 반씩 기도를 했습니다. 제 나이가 80이고 예수를 영접한 지 75년이 됐었을 때 저한테 결론을 얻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 예수님의 오른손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뜨거운 성령으로 역사하시면 평화통일도 될 수 있고, 이것은 오로지 기도의 힘입니다. 이 기도의 힘은 여기에 모여있는 여러분의 힘에 합쳐서 기도를 했었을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국가조찬기도회 임원이 32명인데 32명이 합심해서 기도한다면 반드시 우리나라 평화통일이 있을 것이고, 그 평화통일의 시점과 기점이 이 시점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할 것 같으면 오늘 이 시간이 참으로 귀하고 감사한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몇 명이 너무나 소중한 분들이십니다. 한국 교계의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평신도로서 기둥 같은 영적인 거장이 다 여기 모셨습니다. 여러분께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총을 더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런 시가 있습니다. 꽃이 핀 봄처럼 누군가의 가슴을 울렁였으면. 우리 크리스찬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의 가슴을 울릴 수 있는 그런 한국 교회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민족의 복음화가 이루어지고 나가서 열방을 품고 한국교회가 세계의 선교의 주역을 감당하는 그런 나라가 오는 것이 우리의 꿈이 되고 우리의 기도가 되고 여러분 모두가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주체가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반세기 동안 지구상에서 가장 성공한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그냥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 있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두상달 선배님, 저희 고대는 이제 교우라고 얘기를 하는데 교우 후배들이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이신데 조찬기도회 회장님으로 큰 업적을 남기시고 더 큰 사랑을 받으시기를 진심으로 빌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말씀의 감동과 찬양의 은혜 또 격려가 우리의 마음을 감동케 하는 매우 뜻깊은 시간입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신 우리 하나님께서 크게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기도로 시작한 나라, 애국가를 부를 때마다 하나님을 영광되게 하고 찬양하는 나라, 기도하는 민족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고 하는 산 증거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이제 이렇게 크게 발전을 해서 경제 대국화가 되고 정치만 빼놓고는 세계에서 모든 면에서 가장 앞서가는 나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기도하는 민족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기도의 힘으로 대한민국 방방곡곡이 국가조찬기도회의 기도의 힘으로 하나가 되어서 이 힘으로 남북 복음 통일의 큰 역사를 여는 그런 기도가 앞으로 2년 동안 전국에서 뜨겁게 달아오르기를 기원하면서 저도 국회조찬기도회장으로서 국가조찬기도회를 섬기는 일에 더욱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주여, 민족사의 지평에 등불을 밝힌 국가조찬기도회가 두상달 회장님의 취임과 함께 오늘 같은 위기와 어둠의 긴 터널을 지나 새 희망을 비추며 민족의 내일을 깨우는 비전의 촛대요, 찬란한 희망의 등대로 타오르게 하소서. 때로는 새벽 이슬에 젖으며 어둠이 내린 광야에 외로이 잠들지라도 주님과 함께 깨어나는 아침의 꿈을 잃지 않게 하소서. 아, 저 붉게 이글거리는 태양과 함께 떠오르는 꿈과 희망의 외침이여, 두상달 회장님의 울렁이는 가슴이여, 한반도의 평화 신뢰 프로세스와 통일한국 시대를 향한 국가조찬기도회의 거룩한 비전과 뜨거운 애국의 열정이여, 조국을 향한 이 시대 예레미야 두상달 회장님의 눈물 젖은 눈동자여, 감사합니다.